사랑아, 사랑아, 너 이제 지금 내가 지금 테스트하는 거야. 막 날라다니는 거 봐줘. 내 화초밭은 막 엉망이 돼도 너 날라다니는 거 연습해. 그래, 내 방에만 들어오지 마라. 방문 닫아야겠다. 방 안으로 날라다녀서 그림 막 다 찢어놓으면 안 되니까. 우리 사랑이, 사랑아. <laughs> 엄마, 밥 먹었잖아. 밥 들여놨어. 어휴, 자식. 사랑아, 가서 니네들 열매도 먹는다 그러던데? 열매, 빨간 열매 너무 큰데 저거는? 사랑아, 이리 올라와봐. 어? 거기 너 풀, 흙 처음 밟아보는 거지? 응? 어우, 겁나? 좀 무섭긴 해? 어, 조금 무서워? 자, 그럼 여기, 여기 있, 있던 대로 와봐. 아, 저 아침에 똥, 똥 치워야 되겠다. 밥 줬잖아. 밥 금방 먹었잖아. 응? 사랑아, 사랑씨, 내가 자유를 조금 줬어. 한번 이렇게 허허 날라봐. 어, 여기로 올라봐. 우와. 사랑아, 이제 날라다니는 연습 좀 하세요. 날라다니는 연습 좀 하시라고요. 이거 새장 안에서 꼬랑지가 자꾸만 저기 됐어. 부닥쳐가지고 꼬랑지가 막 꺾이나 봐. 이거. 사랑아, 이리 오너라. 앞에를 보자. 사랑아, 사랑아, 너랑 이렇게 놀을 날도 얼마 안 남았지. 사랑아, 그지? 알겠니? 우리 사랑이 밥 달라고. <laughs> 방금 오 분 전에 밥을 먹었다 너. 좀 기다려. 아유 참. 왜? 밖에 내. 너 그냥 여기 이제 내놓게.
뭐 도마도를 쪼, 쪼아 먹던 뭐 꽃, 이거 이런 거, 이거 이제 꽃 피는 이런 꽃 피는 거 이런 거는 부러지면 안 되는데. 얘가 사랑초인데 풍선초라고. 얘가 그 이쁘게 달리는 풍선초. 그런 거는 다치면 안 되는데. 사랑아. 어휴, 우리 사랑이. 어, 우리 사랑이. 우리 사랑이. 할머니 들어가 있을게. 마음대로 놀아. 응? 왜 얌전해? 새장 안에서는 푸드덕 푸드덕 하더니. 사랑씨. 사랑아, 너 밖에 나가면 혼자 다 살아갈 수 있을까? 응? 우리 사랑이 밖에 나가면 혼자 잘 살 수 있을까요? 새를, 새들, 큰 새들한테 또 쫓기고 막 그러는 건 아닐까? 까치 같은 거, 조금 큰 까치들. 근데 너 우리 집 여기 찾아오진 못해. 이 창문으로는 여기가 이십 층 건물인데 어떻게 여기로 올라와? 못 올라와. 그래서 이리 안 낼, 안 날려 보낼 거야. 할머니가, 아니 할머니 아니야. 누나가, 응? 저 앞에 보이는 공원에 저 그쪽으로 날려보낼, 데려가서 거기 그쪽으로 안전하게 보낼 거야. 알았지? 어떻게 우리 사랑이가 이렇게 누나 말을 이렇게 듣고 가만히 있을까? 응? 누나 말을 듣는 것 같아. 너 아무래도. 어, 참 희한한 놈이네 이거. 응? 사랑아, 지금 누나 말을 경청하고 있어요? <laughs> 아, 참 신기한 놈. 아, 참. 아유, 내 참. 너 어떡하냐? <laughs> 아, 이게 나, 너 정 안 드릴 거야. 이 자식 같으니라. 한번 좀 날라봐라. 아, 어, 날라봐. 밥은 좀 이따가 줄 거야. 오 분 됐다, 밥 먹은 지. 사랑아, 응, 사랑아, 누나 노래 한번 들어볼래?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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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아, 누나 목소리가 아침에 콱 잠겼다. 이거 뭐, 이거 뭐 아저씨 목소리냐 이거.
사랑 사랑 내 사랑이로다. 올수. 사랑아, 공원에 가서 누나가 사랑아 이렇게 부르면 날라와야 돼. 알았지? 사랑아, 사랑아, 이리 와. 그러면 누나 목소리 듣고 얼른 날라와야 돼. 아, 근데 목소리가 이게 목이 잠겨서 이게. 그래. 이게 영상에 담아놓고 내가 오래오래 볼게. 한번 날라봐봐. 어? 한번 날라가 보세요. 왜, 왜 이게 왜 꼭 자꾸 거기 가만히 있어요? 아이씨, 가만 있어봐. 잠깐만. 이거 영상 꺼야지. 영상을 잠깐. 이거 멈췄다 하는 걸 배워야 되는데 이거 멈췄다 어떻게 또 찍는 거야? 응? 아, 참. 이, 이거는 사랑아, 사랑아, <laughs> 사랑아. 아, 어떻게 이렇게 얌전하게 있어요? 응? 한번 날라봐요. 날라가라고 내가 지금 이렇게 해놓고 밖에 내놨구만. 안 날라가고 있어. 내가 널 쫓아? 확 쫓아봐? 날라가라고. 날라가 보세요. 날라가 보세요. 왜 안 날라갑니까? 아, 녀석 참. 날라와 보세요. 날라가 보세요. 가만히 있어. 잠시 끄.